이렇게. 남은 거는 뒤로 빼줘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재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그 바닥 할 거를 저기서부터 여기가 팔백십이예요. 그쵸? 자, 여기서 딱 대놓고 벽에다 대고, 그리고 얘를 그냥 눕혀. 아이고, 천천히 할게요. 그냥 이렇게 눕힙니다. 그냥. 그러면 여기가 팔백십이가 딱 나와요. 줄눈의 크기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을 거예요. 한번 줘보세요, 줄자. 그냥 측정기 없이 재보란 얘기예요. 이렇게 딱 팔백십이가 나올 겁니다. 그쵸? 팔백십일. 여기는 팔백십, 아, 십이 나왔네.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는 괜찮아. 그러니까 줄눈을 잘 넣었다는 얘기예요. 한, 한길종님이. 정확히 줄눈이 맞으면 팔백십이가 딱 나와요. 이게. 딱 맞았죠?
네.
그러면 이 줄자 잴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 시간도 아껴야 돼요. 그리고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이따가 놔두시고 그냥 여기를 뭐 정확히 하려고 그러지 말고 남은 거를 저 벽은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다가만 그냥 이렇게 딱 놔. 그냥 이렇게. 그리고 뒤에 받쳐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밟아요, 여기는. 그럼 여기 기준이 되는 거예요. 여기만 평활도로 맞춰주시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죠? 그 다음에 플라스틱 기고대 저기 있거든요. 거기에. 예. 이걸 갖고 오셔갖고 이제 재벌이라는 게 있어요. 바닥 재벌. 그러니까 고름질 하고 나서 이 사용하는 공구, 플라스틱 기고대라 그럽니다. 그냥 기고대. 나무로 된 것도 있고, 어, 구석진 부분은 이게 변곡된 부분이 안 돼요. 이걸 돌려야 돼요. 거꾸로. 그래서 구석부터 직각은 가네라 그럽니다. 거기는 수평이 맞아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 뭐 제 좌측, 좌측부터 여기다가 이제 홈을 이런 식으로 뽑아요. 자, 이런 식으로. 좀 거리가 멀다. 그러면 바닥이 틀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두 개, 세 개를 놓고 어, 밟아주면 여기는 안 쳐져요. 흙이. 모래가 안 쳐집니다. 그러면 좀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어딜 눌렀냐면 가운데를 누른 거예요. 그리고 여기 그냥 평활 맞추면 지가 나오면서 평활을 맞춰주는 거예요. 지금 수평을. 됐나요? 여기까지? 네. 이렇게. 그리고 꺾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한 번 더 쭉 확인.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리고 끝에는 실리콘 마감이니까 닦아주고, 여기가 들어가야 돼요, 흙이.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시죠? 이런 식으로 파줘야 돼요. 마지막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메꿔주고, 지금 막 파이죠? 흙이 넘쳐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일 차 끝나는 거예요. 일 차 일단 이렇게 이렇게. 자, 직각은 뭐라고요? 수평. 타일 그 기준에 맞춰서. 되셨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어디냐면 이제 물매 잡아야 되는데, 여기가 배수구예요. 그쵸? 여기, 여기 만다는 거 대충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긴 배수구 자리예요. 그쵸? 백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배수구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걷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안 쳐졌죠? 자, 왼쪽 여기 짚다가 옆에 사람 건들면 안 돼요. 이렇게 <laughs> 잡으셔야 돼요. 가해를 입히면 뭐 어떻게 된다? 실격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요. 여기 공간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벽을, 여기를 안 쓰니까, 그쵸? 여기 짚으세요. 그게 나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 그 공구 보면 엄지가 이렇게 여기가 좀 깎인 부분이 있어요. 그쵸? 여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중심이 되는 거예요. 벽도 여기 그 벽미장할 때도 여기 가운데를 누르면 평활이 됩니다. 평활도를 맞추는 거고. 근데 여기서부터 평활도가 아니라 백분의 일이에요. 여기서부터 구, 구백구십칠인가 뭐 그 정도 천 천 밀리미터, 천 밀리미터가 나와요. 일 미터. 천 밀리미터가 여기서부터 천 밀리미터로 가정했을 때 백분의 일이면 십 센티미터예요, 끝에가. 그쵸? 그러면 여기 삼 밀리미터 정도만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봐보세요. 떴죠? 이게 수평에서 여기 반, 요 이 두께보다 조금 낮게. 이게 제일 어려워요. 살짝 한번 올려서 가운데 엄지로 여기 누르고 그대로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면 올라오죠. 이렇게 밀리면서. 자, 이게 물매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천천히 하면 물결이 생겨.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좀 빨리 약간 들면서. 이게 어려워요 지금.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깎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가 맞아야 됩니다. 제가 이게 어려워요, 조금. 이런 식으로. 물매 잡는 법입니다, 이게. 여기는 수평이니까 평활도만 이렇게 맞으면 됩니다. 이렇게 전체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여기는 이렇게 삼 밀리미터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여기, 여기 틈이 이렇게 있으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메꿔줘야 돼요. 없으면 이렇게 좀 흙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전체가 평활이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흙이 타일이 그 뒤퉁, 어, 이렇게 불균형하지가 않아요. 여기 되겠죠? 이렇게 물매 다, 다 잡은 거예요. 이거 측정기 한번 줘보세요. 수, 수증기. 야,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보면 줄눈이 두 개 있을 거예요. 양쪽에 선이. 그쵸? 그러면 여기 이쪽 왼쪽 선에만 닿으면 돼요. 중, 수평에서 왼쪽 선만 조금 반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그 삼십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작, 오차가 삼십 밀리미터, 삼 센티미터가 높게 나오면 끝에가, 그러면 오차, 오작이에요, 오작. 그게 기준이 여기 선이에요. 왼쪽 선. 여기. 그래서 여기 딱 재보면 왼쪽만 딱 닿았어요. 이게 백분의 일 딱 나온 거예요. 한번 보세요. 확인.
아.
나오나요? 네. 물매? 배수가 이게 물을 한 방울 떨어뜨렸을 때 배수구 쪽으로 흘러내릴 정도로만, 한 번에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게 산업안전기준법에 나와 있는 그 물매 기준입니다. 백분의 일이. 그거를 그 하자 너무 높게 여기를 올리면 전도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일단. 그렇죠?